예, 안녕하세요. 어, 초등학생 어머니들의 가장 큰 수학 고민 두 가지는 일단은 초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는 어, 이제 사고력 학원을 다니는 경우들이 많은데요. 이제 황소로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들 이제 시험을 보시니까는 다 황소를 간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일단 우리 아이가 어, 이 학년 말에나 삼 학년 말에 어, 황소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사고력이 돼야 되고 어느 정도 선행의 진도가 나가 있어야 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셨고요. 근데 황소에 대한 얘기는 뭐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의 고민은 무엇일까요? 그 다음 고민은 사실은 진짜 본격적으로 중학교 진도를 나갈 때 아이가 이제 위기가 한번 찾아오기 때문에 그때 어머니나 이제 주변 학원에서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이걸 좀 지혜롭게 도와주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영상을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중학교 수학 진도를 나갈 때 잘하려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어떤 게 있을까요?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중등 수학 망하는 길 세 가지 꼭 오늘은 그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학원 중에 이런 학원이 있어요. 개념 문제집만 너무 여러 번 돌리는 학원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우리 아이가 이해도가 좀 떨어지고 좀 개념서를 여러 번 해야 되는 친구다 하면은 이 방법도 나쁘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저희 학원에 다른 데 다니다가 이제 저희 학원으로 오는 경우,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제가 이제 클리닉을 하면서 보면은 어, 개념 원리랑 알피엠 두 권을 푸는 학원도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근데 저는 개념 원리랑 알피엠이 둘이 거의 문제 유형도 비슷하고 거의 쌍둥이 문제집 같은 문제집 둘인데 어, 개념 원리도 문제집이 꽤 두꺼워요. 그리고 알피엠 자체도 문제수가 꽤 많고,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개념서가 어, 연산을 미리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개념서로 개념 원리, 알피엠, 라이트센, 개념 유형 플러스 대표적으로 많이 하는 개념서예요. 뭐 다른 것도 많은 좋은 문제집이 있습니다만은 근데 여기서 두 가지 다 양이 꽤 많은데 둘 다를 한다고 하면은 개념서에서 너무 어, 시간을 많이 뺏기게 되겠죠. 그리고 에너지 소모도 너무 크다는 거예요. 진짜 중요한 경우는 학군지나 이제 대치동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진짜 유형서, 센 이 부분부터가 본격 중등 수학이라고 말하면 되는데 이거를 들어가기 전에 너무 힘을 빼고 나니까는 아이들이 막상 이거를 가기 전에 여기서 어 너무 질려버리는 경우도 많고 시간 지체가 너무 많이 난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다 써봤는데 라이트 센으로 그냥 어 가볍게 개념서를 하고 그 다음에 센으로 넘어갑니다. 근데 여기서 라이트 센이 꼭 뭐 이게 베스트예요 그거는 아닌데 이 중에서 하나를 하시면 되고 두 가지를 할 필요는 꼭 있을까? 아이가 이제 개념이 너무 약한 친구 같은 경우는 센이 너무 이해가 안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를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진짜 말하는 이제 강남 기출이나 뭐 학군지에서는 이거 이상으로 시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센을 제대로 이해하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이걸로 잘 넘어가셔야 되고요.
그 다음에 원리해설 책도 요새 많이 쓰는, 어, 많이 모르시긴 해요. 사실 원리해설은 A급이랑 같은 출판사라서 어, 해설이 좀 잘 돼 있는 편이고 문제수가 센보다는 적기 때문에 어, 중등이나 소-, 초등 고학년이나 중학교 때는 센을 더 선호를 해요, 확실히. 근데 어, 원리 해설이 좋은 경우는 저학년 때 진도 굉장히 선행 빠른 친구들은 센이랑 뭐 심화서를 하나 더 하게 되면은 센에서 문제가 너무 질려버리니까 그런 경우에는 원리 해설과 일품이나 원리 해설 최상위, 뭐 원리 해설 A급 이런 식으로 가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저학년 속진할 때는 원리 해설이 더, 어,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심화서는 뭐 일품은 요 중에선 난이도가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준심화서라고 말하기도 해요. 왜 두께도 얇고 좀 가벼운데, 어, 학교 내신 대비를 하기 가볍게 훑기에 딱 좋고, 그 다음에 최상위는 좋은 점이 전부 이제 서술형으로 많이 쓰는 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내신 대비하기에 좋고, 이제 뭐 객관식 같은 경우는 애들이 답을 보고 유추해서 그걸로 이제 찍어서 푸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가능하지가 않죠. 특히 이제 기하 파트는 애들이 각도를 보고 그 답을 보고 대충 짐작해서 이렇게 푸는 게 많은데 여기는 그게 되지 않고 다 서술로 쓰는 문제들이 많다. 그 다음에 A급이 있는데 A급을 사실 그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이해를 하는 경우는 드물기는 해요. 그래서 이거를 A급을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많은데, A급을 진짜 이해하는 거는 여러 바퀴를 돌리셔야 되고, 나중에 이제 그 경시를 하기 전에 A급을 완전히 자기가 소화를 해서 진짜 풀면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의 정답률이 나오는 친구 같으면은 아, 케이엠오 경시까지도 좀 도전을 해볼 만하다. 그리고 A스텝을 진짜 기하 단계 같은 기하 문제는 다 자기가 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한 문제를 풀 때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. 그래서, 어, 그러니까 지치지 않게 A급은 좀 처음에는 아, A, 어, C랑 B스텝까지를 하자, 그렇게 정하시고, A에서는 좀 골라 풀거나 이렇게 좀, 어, 유도리 있게 어머니가 이제 아, 이거 문제집을 샅샅이 다 풀어야 돼, 그런 개념으로 A급을 접근하시면 안 되고요. 이제 아이의 소화도에 따라서 보시고서는 하시는 게 필요한 그런 책입니다. 블랙라벨은 오히려 A급의 그 기하 쪽이 굉장히 심화가 난이도가 높다면 블랙라벨은 문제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근데 문장이 좀 길고, 그래서 오히려 고학년 때, 중학교 때나 이제 한 육 학년 그 이상의 나이일 때, 어, 이제 내신 대비를 하면서 자기 학기 이제 심화를 하잖아요. 그때 블랙라벨을 푸시면 딱 좋은 문제집입니다.